안녕하세요, K입니다. 망했어요. 비공굿 발주에 얼마를 썼는데 처참히 망해버림. 어떡하긴 뭘 어떡합니까? 한 달 용돈 이만 원인데 비공굿판 좀 굴려보겠다는 정의감에 시켰어요. 근데 구매자 한 분이라 손해 메꾸려고 앨범 다 팔았음. 근데 그걸 떠나서 이 엽서 조니아니시게 카메라 구도 왜 이렇게 못 잡나요? 제가 죄송해요. 이건 스타드림 재질이라고 반짝거려요. 조명 대가리를 옆으로 돌려놓고 저걸 보여주겠답니다. 컷 편집 좀 많이 했어요. 예쁘죠? 인정하는 부분이시소. 네일팁 오랜만에 붙여서 비공굿 돌리기 스킬 미숙. 감탄만 나옴. 색감 봐라. 삼 년 동안 에즈가 이렇게 색감을 잘 뽑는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진짜로요. 도안은 이지님이 예뻤는데 실물은 은지님임. 제가 한번 붙여볼게요. 저도 조용히 자막만 달고 싶은데 아빠가 티비를 너무 크게 틀었으며 아빠도 이제 건강 챙기려면 볼륨 칠로 합의 봅시다. 진짜 너무 효녀 아닌가? 정성이 갸륵함. 제 행동이 너무 굼떴네요. 떴다 떴다 굼떴다. 앙 네오무 예쁘시게 안강강. 아, 근데 저 삼십 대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저 십 대이시게 처정상인데 누가 물어봤냐고요? 제가 댓글로 헤이터들 시비 털고 다녀서요. 드디어 기다리던 포카가 옴. 올드 팬분들은 스티커 더 좋아하시던데 전 포카가 더 좋음. 아무도 말리지마. 안 말림. 사실 이건 아는 트친 언니한테 삼백 장 대량 양도함. 너 같은 애도 친구가 있냐고요? 나도 놀라운 데 있음. 근데 이게 보정이 좀 뭉떡하게 나왔은. 알바노 네님이 얼굴로 은혜를 주시는데 넘 쭈음 하치 순덕이 돼버렸. 방금 멘트 주호남 닮은 듯. 이건 제 최애 도안 시리즈. 이 도안어님은 연락을 하루 뒤에 보셔도 친절하셔서 만족. 공식 팬톡방 개인 굿즈 금지돼서 홍보할 곳이 트터밖에유. 그래도 한 명 사시는데 콘서트 전이어서 그런가 아직 떡매 배송이 안 왔는데 하 너무 기대됨. 묘님 얼굴에 색감 보정이 너무 잘 먹음. 유광 귀도리도 시키고 싶었는데 다 어울리는 게 무광이어서 아쉽. 올드 팬분들이 안 사주시면 답도 없는데 이공 삼부 팬분들은 죄다 현생 쌀러 떠나셨거나 탈바 돌아와 언니 팬들 걍 희정양을 사랑하게 됨. 갑자기? 싶겠지만 그냥 말하고 싶었음. 근데 님들이 비공구 더 주라며 또 주라며 유유유. 이 정도면 하나 사줘라 제이비로요. 다음 영상은 떡맥강이랑 포장일 드세. 비비.